살다 보면 유난히 남들 앞에 서는 게 두려운 순간이 있죠. 하고 싶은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는데도 꿀먹은 벙어리처럼 입 한번 뻥끗 못하고 돌아서서 이불킥하며 후회했던 밤들. 혹시 우리 정든님들에게도 그런 기억이 있으신가요? 오늘은 스스로를 작고 볼품없는 사람이라 여기며 평생을 그림자처럼 숨어 살던 한 청년이 어떻게 자신의 인생을 당당하게 펴게 되었는지 그 가슴 뭉클한 성장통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. 충청도 어느 작은 읍내에 3대째 내려오는 떡방앗간이 있었습니다. 그 집에는 늘 기가 죽어있는 큰아들 성수가 살고 있었지요. 성수는 심성이 비단결처럼 고왔지만 낯가림이 너무 심해서 손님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건네면 얼굴이 홍당무가 되어 도망치기 일쑤였습니다. 호랑이 같은 아버지는 그런 성수가 늘 못마땅했습니다. 사내 자식이 그렇게 숫기가 없어서 어디다 써먹냐. 쯧쯧. 아버지의 혀차는 소리는 성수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고 성수는 점점 더 깊은 껍질 속으로 숨어들었지요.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장에 나간 사이 낯선 남자들이 트럭을 몰고 방앗간에 들이닥쳤습니다. 어이, 총각. 아버님이 쌀 20가마니 급하게 싣고 오라셨어. 외상값은 나중에 줄 테니까 빨리 실어. 성수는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. 하지만 내가 물어봤다가 아니면 어떡하지? 화내면 어떡하지? 두려움이 앞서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결국 성수는 땀만 뻘뻘 흘리며 쌀가마니를 다 내주었고 사기꾼들은 먼지를 일으키며 사라졌습니다. 저녁 늦게 돌아온 아버지는 텅 빈 창고를 보고 불같이 화를 내셨습니다. 이 바보 천치 같은 놈, 너 때문에 집안 말아먹게 생겼다. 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. 성수는 쫓겨나듯 집을 나왔습니다. 갈 곳이라곤 읍내 냇가 다리 밑뿐이었죠. 흐르는 강물을 보며 성수는 하염없이 울었습니다. 난 정말 구제불능인가 봐. 아버지 말대로 난 쓸모없는 인간이야. 차라리 죽는 게 나아. 그때 낚시를 하던 한 할아버지가 성수의 손목을 낚아채듯 잡았습니다. 젊은이, 그 귀한 목숨을 왜 강물에 버리려고 해. 성수는 울부짖었습니다. 저는요, 말 한마디도 제대로 못하는 멍청이에요. 아버지도 절 버렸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절 비웃는다고요. 할아버지는 성수를 그윽하게 바라보시더니 다짜고짜 성수를 자신의 오두막으로 데려갔습니다. 그리고는 딱 세 가지 숙제를 내주셨죠.
자네가 이 세 가지만 해낸다면 내가 장담하건대 자네 인생은 180도 바뀔 걸세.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었던 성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첫 번째 날의 숙제는 모르는 사람 10명에게 말 걸기였습니다. 성수는 입술이 바들바들 떨렸지만 눈 딱 감고 시장통 아주머니에게, 지나가는 학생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저 지금 몇 시인가요? 이 사과 얼마예요? 놀랍게도 사람들은 성수를 잡아먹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웃으며 대답해 주었죠. 어, 별거 아니네. 성수의 마음에 아주 작은 자신감의 씨앗이 톡 하고 터졌습니다. 두 번째 날 숙제는 동네 꼬마들에게 쌀 씻는 법 알려주기였습니다. 제가 뭘 안다고 누구를 가르쳐요. 성수는 손사래를 쳤지만 할아버지는 막무가내였습니다. 성수는 더듬더듬 아이들 앞에서 쌀 씻는 시범을 보였습니다. 아이들은 똘망똘망한 눈으로 성수를 바라보며 우와, 형 진짜 잘한다 하고 박수를 쳤습니다. 태어나서 처음 받아보는 칭찬이었죠. 성수의 어깨가 조금씩 펴지기 시작했습니다. 대망의 마지막 날, 세 번째 숙제는 아버지께 가서 사과하고 다시 기회를 달라고 말하기였습니다. 이건 정말 죽기보다 무서운 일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난 이틀간의 작은 성공들이 성수의 등을 떠밀었습니다. 성수는 방앗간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. 아버지는 여전히 화가 난 얼굴로 쌀을 찢고 계셨죠. 성수는 크게 심호흡을 하고 배에 힘을 딱 주고 말했습니다. 아버지, 제가 잘못했습니다. 하지만 저 이제 예전에 멍청했던 성수가 아닙니다. 한 번만 더 믿고 맡겨주세요. 제가 잃어버린 쌀값 2배로 벌어오겠습니다. 아버지는 멈칫하셨습니다. 난생 처음 보는 아들의 결의에 찬 눈빛. 아버지는 헛기침을 하시며 슬그머니 자리를 비켜주셨습니다. 오냐, 쌀가마니 무거우니까 허리 조심해라. 그 후로 성수는 어떻게 되었냐고요. 그 소심했던 청년은 이제 읍내에서 제일 목소리가 크고 장사 수완 좋은 방앗간 김 사장님이 되었답니다. 성수를 구해준 할아버지는 나중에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. 자네를 작게 만든 건 남들이 아니야. 바로 자네 스스로 만든 두려움이라는 감옥이었지. 난 못해, 난 안 될 거야 라는 생각만 버리면 사람은 누구나 거인이 될 수 있다네. 우리 정든님들, 혹시 지금 나는 원래 소심해서 안 돼, 나는 나이가 많아서 안 되라며 스스로를 감옥에 가두고 계시진 않나요? 자신감은 타고나는 금수저 같은 게 아닙니다. 작은 용기 하나, 작은 시도 하나가 모여 만들어지는 튼튼한 근육 같은 것이지요. 오늘 하루 아주 사소한 거라도 좋습니다. 평소에 못했던 말 한마디, 미뤄뒀던 작은 일 하나를 용기 내어 해보세요. 그 작은 한 걸음이 당신을 더 넓고 환한 세상으로 이끌어줄 겁니다. 오늘도 내 안의 두려움과 싸워 이겨낸 당신, 참 장하고 멋집니다. 내일은 당신의 어깨가 활짝 펴지기를 정든이가 툇마루에서 응원하겠습니다.